지금 위원장 발언 중입니다.
수계니
자, 아직 안 했어요.
이런 말을 할 수
송석준 의원 그런 말이 내란에 동조하는 거예요.
자,
법의 심판을 받아봅시다.
아니 한동훈이 우리에게 사과했지만 내쫓았잖아요.
송석준 의원님도 이성윤 의원님도 잠깐 조용해 주세요. 잠깐 조용해 주세요.
윤상현하고
아니 동조하면 되겠다는 얘기 아니니까 동조하면
잠깐 조용해 주세요.
법사위원장으로서
내란이에요.
잠깐 조용해 주세요.
아니 누가 아니 그러면 사과 언명 해보세요.
내란.
잠깐 조용해 주세요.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조배숙 의원님 내란이에요, 내란.
의사권을 줬다고 이렇게 해요.
먼저 사과하고 그 다음에 의견을 들으시죠.
내가 사과를 몇 번 했어.
누가 했어요? 누가?
내가 발언하면서 정중하고
그건 사과가 아니죠. 에이, 그걸 사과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재판관이에요.
아니, 감독님 좀 양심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국회의원이 본회의장에 있어야죠. 국회 비상계획 보셨어요? 비상계획 보셨냐고요? 만약에 선전포고해야 될 상황이면 국회의원들이 모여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본회의장에?
같이 왜 이러고 싫어요?
당사로 왜 가셨냐고요, 그래서.
지금도.
아니, 당사 왜 가시냐고요?
아니에요.
왜 아니죠? 내란범 아니죠?
윤석열이 내란범이 아니에요.
국민들 되게 보세요.
조배숙 의원님 양심이 있어 그러지 마세요. 지금도 윤석열을 옹호해요.
옹호하는 게 아니에요.
내란범이 아니라면서요.
그만하세요.
내란범을 옹호하다니.
여기는 저작거리가 아니고요.
그러지 마십시오.
논리에서 따져야죠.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저는 안 부끄럽습니다.
부끄러운 뻔뻔하다 우리 그걸.
그쪽이 부끄럽죠.
그걸 뻔뻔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요, 그쪽이 부끄럽죠.
부끄러운 줄 아세요.
다 준비를
내란범을 옹호하다니.
해야 돼요.
옹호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작거리가 아니에요.
내란범을
내란범을 옹호하는
내란범을
공범이에요.
김용민 의원님이
우리는 법치주의 아닙니까?
김용민 의원님의 말이 맞다고.
일입니까?
누가 누구한테 사과를 요구해요?
흥분하지 마세요. 우리가 흥분한다고 안
김용민 의원은 틀린 말 하나도 없어요. 다 옳은 말 했어요. 옳은 말.
내란 공범이에요.
미리 예단적인 발언을 함부로 하시면은
내란의
봤어요.
예단이에요.
우리 사법부에 맡겨보고 예단적 발언하지 마시고
내란 공조 공범 반성하십시오.
자중하십시오.
김용민 의원님께 맞았던 거예요.
아니 그래서 특검법 받으시라고요. 특검법.
특검법 공표하세요.
특검법도 안 받으시면서.
윤석열 편 안 들겠다고. 내란 공범 안 되겠다고 먼저 선언을 하고.
그래야지.
아니 조배숙 의원님 행적 확인도 불가하고만 지금
부끄러운 줄 아세요.
부끄러워요, 부끄러워.
어디 있는지도 밝히지도 못하면서.
누가 누구한테 사과를 요구합니까?
어디 있는지 뭘 못 밝혀.
국회의원이 국회 비상계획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간사님, 국회의원 비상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전쟁 선포나 조약 체결이나 전쟁에 관련된 추경 찬성하려면 본회의장에 있어야죠. 국회의원 비상계획 보세요. 국회의원이 당사로 소집하게 돼 있습니까?
누가 누구한테 사과를
비상계획 한번 살펴보세요.
윤석열은 내란죄예요, 내란죄.
지금도 내란법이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규정합니까?
국민의힘이 내란죄 공범을 하고 있는 거예요.